자, 내비화면 전방에 보면은 좌측으로 우측으로 코너길이 있죠. 저는 이 부분에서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돌릴 거예요. 내비상으로 보면은 코너가 많이 심하다고 나오죠. 자, 여기서 손을 떼지 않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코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시 우측으로 코너, 방지턱. 자, 90도 가까이 우측으로 꺾여 있는 길이에요. 내리막이라 브레이크 살짝 밟고 핸들. 자, 보셨죠? 90도 가까이 꺾여 있는 우회전에서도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돌려나왔습니다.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코너를 돌게 되면은 물론 들어갈 때도 깔끔하지만 코너를 돌아 나오면서 악셀을 밟을 때도 핸들을 정말 섬세하게 컨트롤할 수 있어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가능한 차로로 들어와서 신호등이 없기 때문에 좌측 우측 정확하게 확인하고 오는 차량이 없다면 그대로 진입, 악셀을 밟고 빠르게 제 차로로 들어가시면 돼요. 자, 전방에 방지턱. 자, 여기서 우측 방향으로 좌측에 오는 차량 있는지 지금부터 슬쩍 확인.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사이드 미러로 한 번 더 확인. 좌측 깜빡이 켜고 악셀 밟고. 자, 방지턱, 브레이크 살짝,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좌우측 슬쩍 확인 한번 해주고 방지턱 또 한 번, 다시 한번 방지턱. 앞 차량은 지금 많이 우측으로 붙어서 가죠? 살짝 휘청휘청 하는 것 같아요. 연속으로 가속 방지턱. 와, 방지턱 너무 싫다 진짜. 자, 브레이크 살짝, 속도를 20까지 줄였어요. 자, 얘는 낮아 보여서 속도 굳이 줄이지 않고 악셀 밟으면서 그냥 넘어버렸습니다. 전방에 또 방지턱. 얘도 지금 낮아 보이죠? 지금 속도는 40으로 넘었어요. 전방에 또 방지턱. 얘도 낮아 보여요. 속도는 45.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 전방에 방지턱. 브레이크 밟아서 차량의 속도 살짝 줄여주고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속도를 많이 줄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와, 방지턱 장난 아니네요. <laughs> 정말 너무 많다.
약 600m 앞에서 드림파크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자, 오른쪽 코너. 자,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거의 대부분의 코너가 돌아지고 있습니다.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또 방지턱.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300m 앞에서 드림파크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약 150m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시속 30km로 서행 운전하세요.
왼쪽으로 코너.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와, 방지턱. 자, 왼쪽 깜빡이 켜고. 저 친구 지금 중앙선 침범이에요. 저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자, 2차로로 직진. 앞에 차는 지금 1차로는 좌회전 차로인데 1차로에서 직진해 버렸어요. 신호등 여러 번 확인하고,
약 600m 앞 백석교차로에서 동구청 인천국제공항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앞에 선 몰고 가는 차량, 앞에 차량 신경 쓰고 선 몰고 들어올 수 있어요. 신호 여러 번 확인.
약 300m 앞 백석교차로에서 동구청 인천국제공항 방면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비보호 좌회전. 이렇게 큰 길을 좌측 깜빡이.
잠시 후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아니, 이렇게 큰 길을 비보호 좌회전? 아, 보행신호 있구나. 자, 이렇게 큰 길에서 비보호 좌회전을 해야 되는데 차량 통행이 많아요. 그래서 내가 도저히 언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전방 좌측이나 우측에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을 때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자, 우측에 합류되는 차 신경 써야 됩니다.
약 600m 앞 아시아드 사거리에서 청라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좌측 깜빡이. 자, 내비 무시하고 계속 직진할게요.
약 300m 앞 아시아드 사거리에서 북청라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자, 우측으로 차로 변경 한 번만. 전방 좌우측 차량들 신경 쓰고
잠시 후
우측에 합류되는 차들이 있는지 신경.
입니다.
자, 내비가 재탐색했죠?
새로운 경로를 안내합니다.
전방과 좌우측 차량들의 흐름에 맞춰서 지금 운전하고 있습니다.
자, 전방 신호가 빨간불로 들어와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전방 차량들 속도가 어떻게 주는지 유심히 관찰. 자, 끝차로에서 직진할 거예요.
우회전입니다.
지금 바닥에 우회전 금지라고 적혀 있죠? 여기서 직진하겠습니다. 목적지가 3km 정도 남았습니다. 다 왔어요. 자, 우측 깜빡이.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로 줄여주세요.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로 줄여주고 핸들에서 손 떼지 않고 돌려볼게요. 자, 우회전. 지금부터 악셀 부드럽게 좌측 깜빡이 켜고 후방 확인. 한 차로만 더. 여기서 부드럽게 브레이크. 한 차로 더 들어갈게요. 자, 제 영상 보고 차로 변경이 조금 급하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 간혹 계세요. 저는 근데 지금 충분히 확인하고 내 전방과 후방에 있는 차량들에게 전혀 피해를 주지 않는 거리와 속도로 차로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좌회전하는 곳이 여러 곳 있어요. 내비 멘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유심히 들어주세요.
약 600m 앞에서 북한 방면 좌회전입니다. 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
좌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랍니다.
주행하세요.
좌측 두 번째 차로, 좌측 첫 번째, 좌측 두 번째, 좌측 두 번째 차로로 좌회전할 거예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1차로도 좌회전이고 2차로도 좌회전인데 1차로는 유도선이 있고 2차로는 유도선이 없어요. 그러면은 1차로의 유도선을 따라 도는 차들이 편안하게 돌 수 있게끔 저는 조금 넓게 돌아나가는 편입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넓게 넓게 돌아서 2차로 혹은 확인하고 3차로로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면 돼요. 300m 앞에서 우회전. 자, 여기서부터 우측 깜빡이 켜고
약 600m 앞 신호위반 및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브레이크 살짝, 우회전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고 우회전 해보겠습니다. 우회전. 자, 보행자 신호 들어왔죠? 일시정지. 보행자 지나가는 거 다 확인하고 건너려는 자 없으면 그때 우회전. 자, 좌측 깜빡이. 자, 신호 바뀌었습니다. 좌우측 한번 슬쩍 확인.
자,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 가능한 포켓차로 들어가고 직진 신호가 들어왔기 때문에 우회전 했을 때 만나는 신호등은 보행자 신호가 들어왔을 거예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렇죠. 보행자 신호 들어와 있죠. 앞에 차 간다고 무조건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일시정지해서 보행자 확인하고 아무도 없다면 그때 출발하시면 돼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자, 이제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자, 90m 앞에서 우회전이네요. 자, 여기서 우회전. 자, 신호등 없는 건널목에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건너려는 학생이 있는지 확인하고 없다면 그대로 주행하셔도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 안전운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